음. 어때야? 한 빠질까? 방송용으로 한 빠질까? 여기 산책하다가? 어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 어, 저 하나 뭐 골라봐. 뭐, 뭐 하나.
뭐 좋아할까요, 우리 애기가?
다 좋아하죠, 뭐든 뭐.
치킨 먹어볼까? 닭고기 괜찮아요?
아, 네, 뭐 다, 다 좋아하죠.
맛있죠?
많이 먹어라, 어때야. 그래서. <laughs> 제가 간식을 잘 안 줘가지고.
앉아 해봐. 앉아.
잘하잖아.
앉아 안 하는데요?
아, 아니, 아니, 해요, 해요.
앉아?
좀 단호하게 해보세요.
앉아! 안 하는데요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어, 꼬, 꼬리.
아빠가 해주세요.
아니, 뭐 하자. 어때, 앉아. 앉아, 어때, 앉아. 잘하잖아. 그렇지, 잘하잖아. 아이, 참. 앉아도 못해. 나이가 몇 살인데 앉아도 못하는 그런 강아지 아니잖아. 뭐 목줄 하나 긴 거 하나 바꿔야겠다. 네? 목줄 무슨 색깔이 잘 어울릴까? 초록색으로. 네, 이걸로 하나 주세요.
초록색이요?
이건 뭐예요?
이거 아, 파우더로 된 영양제인데
가루예요? 이것도 하나 주세요. 이것도 하나 하고, 예, 개꺼, 개꺼.
장난감 필요하세요?
이걸로.
칼럼이요?
바로 그냥 뭐 포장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.
가방에 넣으시게요?
네네.
네.
감사합니다. 얼마일까요?
그러면 이만 오천 원, 만 삼천구백 원, 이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칠천 원, 십만 구천구백 원 주시면
아, 아니, 아빠는 무슨 삼천 원짜리 가방 하나 샀는데, 어? 지는 무슨.